오늘은 여러분이 어려워하시는 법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세간을 떠들썩하게 만든 극악무도한 범죄자 A씨가 드디어 검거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은 범죄자 A씨의 공소시효가 종료되었다는 것인데요. 형사법에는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그 범죄에 대해서 소를 제기할 수 없다는 공소시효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에 범죄자 A씨가 이 점을 이용하여 처벌을 피해간 것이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으며 범죄자를 처벌하라는 여론이 거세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그럼 공소시효는 개나 줘버리고 이 범죄자를 처벌하는 것이 맞을까요? 마음 같아선 공소시효는 무시하고 이 범죄자를 처벌하는 편이 훨씬 더 타당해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법의 목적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독일 법철학자 라드브르흐에 따르면 법의 목적은 정의와 안정성, 합목적성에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법은 정의로운 것이어야 하고 그 법이 따라야 하는 합당한 가치를 기꺼이 좇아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하는 데에 어렵지 않아요. 다만 법이 안정성을 좇아야 한다는 점이 잘 와닿지 않는데요. 가령 어떤 사회의 법이 매일 조금씩 바뀐다고 생각해 볼게요. 어제까지만 해도 적법했던 행위가 오늘은 갑자기 위법한 행위가 되어 처벌받는 일이 생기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회의 구성원이라면 누구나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을 거예요. 즉, 법적 안정성이란 사회의 구성원들이 느끼기에 어떤 행위를 하였을 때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지 예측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법적 안정성이 어떠한 개념인지 이해되시나요? 공소시효가 지난 극악무도한 범죄자를 처벌하지 못하는 것은 분명 정의롭지 못한 일입니다. 그가 저지른 범죄에 대해 처벌하지 못했으니까요. 또한 법의 목적에 부합한다고도 보기 어렵죠. 라드부르흐에 따르면 이런 최악의 범죄자를 처벌하지 못하는 한이 있더라도 법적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소시효 개나 줘버려.
하고 처벌할 수 없는 것이죠. 이렇듯 법적 조치는 감정과는 별개로 상당히 엄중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겁니다. 일반 사회 구성원들의 법적 신뢰를 보호하는 것은 아주 중요하니까요. 이 같은 법적 안정성이 가장 잘 구현된 원칙은 바로 소급효 금지 원칙인데요. 지금부터는 이 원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법이 제정되어 이때부터 법률이 시행되었어요. 그럼 이때부터 법률의 효력이 생기겠죠? 여기서 소급효란 법률의 효력이 해당 법률의 시행 이전까지 거슬러 올라가 생기는 것을 가리킵니다. 쉽게 말해 내가 어제 범죄를 저질렀는데 오늘 시행된 법률에 의해 처벌을 받는다면 그 법률의 시행인 오늘이 아니라 그 이전인 어제까지 거슬러 올라가 법률의 효력이 생기는 셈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소급효입니다. 이를 허용한다면 마찬가지로 법적 안정성이 흔들릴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소급효는 매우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사안이 됩니다. 그리고 소급효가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는 소급효의 종류에 따라서 이게 어느 법률에 대한 것인지에 따라서 나뉘게 됩니다. 자, A라는 사건이 과거에 발생되고 완료되었는데 그 후에 가라는 법이 제정되었고 법률의 시행이 A 사건에 소급 적용된다고 칩시다. 이처럼 소급효의 대상이 이미 과거에 완료된 사실에 대한 것일 때에는 이를 가리켜 진정 소급효라고 합니다. 고등학생인 이감이는 현재 무상교육으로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요. 앞으로 고등학교에 다니려면 한 달에 50만 원씩 내야 하는 법률이 시행된다는 거예요. 이를 이유로 여태까지 고등교육을 무상으로 받은 모든 경우에 대해 이감이 형도 누나도 모두 소급 적용해서 교육비를 다 토해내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에잉? 우리도 내라고요?
이렇게 과거에 이미 완료된 사실들에 대해서 새로운 법률을 전부 적용하겠다고 하면 국민들은 불안해지고 법적 안정성은 당연히 완전히 산산조각이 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진정 소급효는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 소급효 금지의 원칙의 의미가 잘 이해되시죠? 다만 아주 예외적으로 진정 소급효가 허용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법적 안정성보다 우선하는 공익상의 이유가 있는 경우가 되겠죠. 대표적으로 친일 반민족 행위자 재산의 국가 귀속에 관한 특별법의 사례가 있습니다. 이는 과거에 이미 완료된 친일 반민족 행위를 새로운 입법에 의하여 처벌하는 진정소급 입법에 해당하지만 예외적으로 인정되었는데요. 당시 판결에서는
친일재산 환수 문제는 그 시대적 배경에 비추어 역사적으로 매우 이례적인 공동체적 과업이므로 이를 인정하더라도 이를 계기로 진정소급 입법이 빈번하게 발생할 것이라는 우려는 불식된다.
이러한 취지를 밝혔답니다. 정리하면 진정소급효는 매우 극단적이어서 원칙적으로는 금지됩니다. 다만 아주 그럴만한 사유가 충분히 있다면 예외적으로는 허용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부진정 소급효가 있습니다. A라는 사건이 과거에 시작되어 이때 종료되기로 예정되어 있다고 칩시다. 그런데 중간 시점에 나법에 의한 법률이 시행되는 경우 소급효의 대상이 과거지만 소급 적용이 되는데요. 이처럼 진정 소급효와 달리 과거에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료되지 않은 진행 중인 사실에 대한 것을 가리켜 부진정 소급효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임차 관계가 있답니다. 이감이는 아파트에 전세로 살고 있었는데요. 4개월이 지나면 전세 계약 2년이 만료가 되어 이사를 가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입시를 치러야 하기 때문에 더 살고 싶었지만 집주인이 전셋값을 크게 올린 바람에 꼼짝없이 이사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죠.
보증금 좀 올릴게요.
그런데 그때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생기면서 계약갱신 청구권이 주택임대차에도 적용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주인에게 지금과 동일한 조건으로 전세 계약의 갱신을 요구할 수 있다는 거죠. 무려 2년까지요.
휴, 다행이다.
이렇게 새로 도입된 법률을 시행 이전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이미 과거에 시작된 임차에 적용되는 것이 바로 부진정 소급효입니다. 이러한 부진정 소급효는 진정 소급효와 비교했을 때 훨씬 더 법적 안정성을 덜 흔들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허용됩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기존 법률을 보호하는 것이 더욱 공익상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부진정 소급효가 금지되기도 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볼까요? 한 국가에는 형법과 민법, 세법 등의 다양한 법 체계 안에 다양한 법률이 존재하는데요. 어느 법률에 대한 것인지에 따라서 소급효의 적용 여부가 달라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법적 안정성을 강하게 흔드는 진정소급효는 원칙적으로 금지되고 예외적으로만 허용될 수 있습니다. 반면 상대적으로 법적 안정성을 덜 흔드는 부진정 소급효는 원칙적으로 허용되고 예외적으로만 금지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올해 수능에 나올 법한 주제로 다시 찾아올게요.